아, 그 이수근이 살리려다가.
제가 다쳤다니까요. 왜 자꾸.
아, 이수근 살리려다가 진짜 아, 정말 빠지는 거 딱 붙잡다가 아, 큰일 날 뻔했어 아주.
내 냉정하게 하는데 둘 다 쓰러졌어.
너 쓰러졌어?
저 쓰러졌죠.
거짓말하지 마.
어,
밥 준비 시작도 안 했는데 톤들이 전부 다.
오, 사자.
아, 사자. 오.
오자가 한 마리 없었던 게 좀 아쉽습니다.
고기를 안 떠주더라고.
터질 것 같더라.
누구, 형 거를?
어, 숭어 큰 건데.
뒤에서 계속 내가 여기서 들린데 고기를 안 떠주더라고.
어이구.
숭어 도시어부에 처음 보는.
요, 요게, 요게, 저, 죄송한 육십.
지금 숭어가 제철이랍니다. 표정들 전부 다 <laughs> 처음 이해하셨죠?
저는
제철이든 뭐.
제철이면 선배님 많이 드세요.
야, 빨리빨리 안 와?
야, 너는.
시영아, 이거 통째로 들고 와, 이거.
와! 자, 요리 뭐 하실 거죠?
저희는 감성동 강정.
강정.
예.
고추 잡채요. 중국의 홍진바우더.
넌 뭐니?
저는 미트볼이요.
와, 미트볼.
미트볼.
미트볼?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수제비 매운탕에 숭어 회무침.
네. 어!
이거 강정, 이거 회.
아무거나.
어. 이게 좀 더 크잖아, 지금. 그죠? 큰 놈. 근데 왜 안 먹지? 지금은 맛없어.
대충 또.
이게 겨울고기라, 겨울고기라서 여름에는
그래서 여름에는 게도 안 먹어.
너무 웃긴 것 같아. 재밌어. 이 고기에 대한 감성, 이 변화가. 저번에 칠자 잡았을 때 저는 오늘 유비끼와 희비끼를 하겠습니다. 유비끼와 희비끼를 하겠습니다. 알지?
희비끼와 유비끼 두 개 다 하겠, 하겠습니다. 예. 너무 좋아.
야, 기가 막혀.
너무, 뭐, 너무 맛있겠어. 맛없어, 맛없어.
맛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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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없어.
남이 잡은 고기는 다 맛없어.
맛없어, 맛없어.
아, 오늘 진짜 형님 진짜 멋있었어, 나. 어, 뭐 그전에도 뭐 익히 알았지만 갯바위에서의 박프로님은
아, 대한민국 넘버원 아닙니까, 갯바위.
얘기했잖아. 오늘 저 최, 최진철 쇼 시작한다고.
진짜.
자기가 격포 와서 잡아니까 다 불러들인 거야, 우리를. 내가 잡는 거 보라 이거야.
진철쇼 뭐 어렵냐, 그거? 나도 할 수 있어. 아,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밑밥, 밑밥.
진철쇼. 와, 최고야.
여기 많아요, 이게.
예.
와, 냄새.
놀라신다, 카메라 감독님.
네? 아, 죄송합니까? 수근이 형이 진짜 좋아하겠다.
너도 안 좋아해?
전 너무 좋아하죠.
껍데기 기가 막히게 벗겼다, 씨발.
너가 그런 짓을 하니? 대충 해.
지금까지 벗긴 것 중에 제일 잘 벗겼다. 이 와사비가 있어야 돼요, 꼭.
Smooth like butter, like a criminal undercover. Don't pop like trouble, breaking into your heart like that. Cool shade stunner, yeah, owe it all to my mother. Hot like summer, yeah, I'm making you
모처럼 또 갯바위 한번 올라가서 간만에 낚시해봤어요. 아, 뭐 만족하진 않지만 흡족했습니다. 어. <laughs> 어디 보자.
그래야 맛있잖아.
음. 이게 계절이야.
아, 진짜?
이게 계절이야.
이게 계절이야.
야, 멘트가 정말.
아, 형님 정말.
이거 한번 먹어봐. 감생이보다 나은 것 같아.
야, 이건 제철인데.
맛있는가 봐요.
음. 도시어부 처음 먹은 거잖아. 근데 이 맛이 양념도 잘 됐고.
오.
이거 누가 한 거지? 어, 야, 이건 뭐, 야, 숭어 잡길 잘했네.
진철이 형 요리 너무 잘해, 갑자기.
수근이 너 때문에 만든 미트볼 어디 한번.
한번 드셔보세요, 선생님. 예, 이거는 그 텍사스 지역 미트볼이라서요.
어,
예.
고기가 달라. 수입 고기 같아.
무슨 얘기지? 맛있다는 거지? 제철이야, 제철.
아까 너 넘어질 때 포기하고 들어가는 줄 알았어. 근데 그걸 해서 그걸 한 마리 잡더라, 야. <laughs>
다쳤을 때 배 타고 나가라고 그러더라고.
어, 맞아, 맞아. 저, 어.
그래.
와, 근데 어떻게 혼자 나가?
아, 근데 나가 쉬었어야 되는 상황이었어, 진짜.
근데 이제 일 차 스텝 때 나갔잖아. 아, 그 배를 보니까 정말, 정말 같이.
아, 근데
그때 누군가가 나가시죠 그랬으면 나 쓱 따라갈 뻔했어.
맞아, 맞아, 맞아.
와, 그래서 배가 왔는데, 와, 아무도 타라 소리 안 하더라고. 그래, 이렇게 보라 그러는데.
정유동이 마지막에 한마디 하셨어요. 정유동이 마지막에 한마디 하셨어요. 이거 이거면 뺏지 안 뺏기냐고 지금 나가도. <laughs> 그거 물어봤어요. <laughs> 잡어 한 마리 쳐주냐고.
그런 얘기하는 거냐 아픈 게 아니에요.
그 와중에.
아니야, 아프다니까. 나 미치겠네, 정말. 뭐 아파도 아프다도 얘기도 못하고.
제가 더 아프다니까요.
네가 왜 아파, 임마. 네, 네 반장 내가 붙잡았는데.
저 쓰러진 거 보면은.
화면,
아,
<laughs>
화면 봐.
맞아, 이거.
자, 브이에이아르로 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워낙 두 분이 다 하루 종일 그거
아, 좀 봐주세요. 다른 분들이 봐주세요.
수근이를 저 봐, 자세히 봐봐. 수근이가 물에 빠지려고 그러잖아. 근데 내가 잡잖아.
저 그냥 큰일 날 뻔했다니까 나. 어, 완전히 자꾸 나를. 어.
누가 그 상황에서 더, 더 피해자인지.
피해자인지.
네.
자,
진짜로?
봐봐, 봐봐. 내 진짜 보고 판독해줘.
네가 봐라, 네가 판독을 해봐라.
아, 이 검사. 이 검사 출동, 이 검사.
어, 잘 보인다.
어, 어, 봐봐봐.
보이지?
가려져 있는데. 이제 날라온다고 이제 봐봐.
아, 왼쪽에 선생님 나야?
이제 온다, 온다.
자, 수근이가 너 물에 빠지려고 그러잖아.
내가 어디 빠져 낚시하고 있는데요.
아직 안 쳤어.
어, 일렁일렁.
한 번은 저렇게 건드렸어.
아, 예고, 예고, 예고.
치더라고.
아, 이거 왔다, 이거.
저거 봐라.
나 쓰러진 거.
수근이를 붙잡잖아, 내가.
아, 이거 왔다, 이거.
저거 봐라.
봐.
나 쓰러진 거.
수근이를 붙잡잖아, 내가.
수근이, 수근이를 받았는데, 형님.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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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경규 형의 살인미수. 경규 형의 살인미수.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저 그냥 큰일 날 뻔했다니까 나. 어, 완전히 자꾸 나를.
머리로, 머리로 박은 것 같은데.
어. 네. 맞지, 맞지.
아, 머리로 박으셨구나.
확실해, 살인미수야. 주저앉으면 되는데 일부러 받았어.
미치겠다, 정말.
브이에이야 선배님. 그래 무슨 브이에이야 선배님.
아니, 내가 볼 때는 말이야. 네가 비틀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잡은 거야, 임마. 봐봐, 자세히. 너를 살린 사람이 나야, 오늘.
감사합니다. 예, 그걸 몰랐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걸 몰랐네요. 예.
큰 박수와 함께 신랑 씨가 돌아왔습니다.
아, 진철이 형 명불허전이야. 어.
도시어부가 잡은 총 마리수는 스무 마리입니다. 대상어종 여덟 마리 잡으셨고 잡어 열두 마리 잡으셨어요.
와.
꼴찌. 완전 노피시.
그냥 오늘 안 온 거야, 그냥.
여기 안 끼려고 진짜 노력했다. 난 알거든, 그 저녁, 저녁 상황이 있잖아.
내 갯바위 인생 이십 년이 넘는데 처음이다.
갯바위에서 빨래질 당한 이태곤 씨와 케이씨엠 씨입니다.
박수 치는 건 뭐예요? 박수 치는 건 뭐예요?
희귀하니까.
희귀하다, 이거.
꼴찌 거 희귀하니까.
빨래질.
예, 원래 꼴찌 소감 안 듣는데 너무 역사적인 장면이라 가지고 소감 한마디씩 해주십시오.
참담합니다. 참담합니다.
사실 점심 먹고 나서도 약간 여유가 있었어요.
나 그때는 여유 있었어, 진짜로.
어, 여유 제가 많이 남아 있었으니까.
그냥 뭐. 근데 잡어 하나 안 나오겠어. 그런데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기록에 남겨야 되는 거 아니야? 도시어부에서?
근데 제가 그게 있어요. 도시어부 할 때 항상 왕포도 그랬고 뭐든 할 때 제가 예감이 머릿속에 갑자기 스칠 때가 있어요. 뭔가가.
뭐가 탁.
저녁 먹을 때 내가 내가 웃냐 안 웃냐가 딱 스쳐요. 진짜.
아, 그게, 그게 언제 쓰죠, 형님?
스쳐요. 그게 이제 끝날 무렵에 딱 스쳐요. 저는 한 번.
오늘은 오늘은 오늘.
오늘은 내가 고개 숙, 숙이고 있더라고.
예감을 한 거 그래, 맞아. 이상하게 슬픈 예감은 틀리질 않거든.
틀린 적이 않아. 이런 일은 이제 오늘이 마지막일 겁니다. 네. 오늘이 마지막일 겁니다. 네.
케이씨엠씨는
아, 저는 꽝 쳐도 재밌고 많이 잡으면 더 재밌고 그래서 또 꼴찌가 함께라서 좋았다.
또 하필 얘야. 에이, 뺐지나 빼자. 씨.
이 두 명을 이긴 오 위 일 놀래미 잡은
오이.
어이구, 놀래미.
이경씨입니다.
놀래미 파솔라시도 솔도.
다 한마디 하시죠, 오늘.
네, 한마디 하시죠.
어, 진짜 이십 분 남겨놓고. 예.
아니 놀래미 한 마리 잡았다고 그걸 얘기를 해?
나름, 나름 버저비트 했다 아닙니까, 그죠?
어.
구사일생 하죠.
아니 나 그게 아니고 오늘은 진짜 운이 안 좋은 날이에요. 바라봤는데 안경도 작살이 나고 갑자기 또 비가 내려가지고 의자를 뒤집었다니까. 또. 수근이 살리려고 뛰어들었다가 무릎 까지고. 아, 나 진짜 나 그 부상당했기 때문에 봐준다 이런 얘기를 들을까 봐 내 자존심.
아니, 못 잡았으면 뺏었을 거예요. 부상을 당했어도. 못 잡았으면 뺏었을 거예요. 부상을 당했어도.
아, 뺏었지.
알았어. 어, 뭐, 하여튼 그랬어요.
자, 사 위 이노래미 김준현 씨입니다.
그래, 준현이 잘했어.
자, 삼 위 칠 잡어 일 감성돔.
와.
삼십오 대 칠 잡으신 갯바위 샛별 이수근 씨입니다.
삼 위, 예, 삼 위.
신동이야.
아, 감사합니다. 예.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낚시 신동.
원래 내가 안 구해줬으면 큰일 날 뻔했어.
자, 이 위입니다. 일 감성돔, 일 숭어, 일 노래미. 감성돔이 삼십구, 숭어도 오십사. 모든 기록이 이 위인 이 위 이덕화 선생님입니다.
이덕화.
아니, 그거 해결해줘요.
이덕화.
아니, 그거 해결해줘요.
이덕화.
거기 아무것도 안 걸려 있으면 제가 뭘 탓하겠어요. 그 두 개를 가져가시게 생겼잖아요. 하나는 양보해야지.
아, 오늘의 일입니다. 삼 감성돔, 이 숭어, 일 잡어.
음. 어우, 좋아하신다. 박사님!
대상어종 모두 최대어를 잡으신 위대한 쇼맨 박진철 쇼!
쇼맨.
박진철 프로입니다.
감사합니다.
진철.
박진철, 박진철, 박진철.
역시.
쇼, 쇼, 쇼.
역시 역시 명불허전이야. 역시.
자, 박프로님한테는 모두 다 최대를 잡았기 때문에 더블 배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덕화 형이 그 달아줘야 돼. 덕화 형이 달아줘야 돼.
뭐요?
이해하셨잖아요.
못해요. 야, 우리 저 우리 박 프로님은 정말 낚시계에서 최고의 젠틀맨이시고 인물도 좋고 박진철 프로입니다. 뒤는 네가 해.
아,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예.
말씀하시죠.
제가 배지를 따서도 기분이 좋지만 갯바에서 제일 좋은 조항이 나왔다는 거 완장차고 시즌 쓰리 처음으로 제일 좋은 조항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예.
감사합니다.
박진철 쇼!
여기 안, 여기 아니야.
쇼, 쇼, 쇼!
태곤 씨 배지 뺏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참돔.
나오셔서 주세요.
가져가 그냥.
나오셔서 주세요.
와서 가져가. 와서 가져가.
야, 이런 일은 없는데 원래.
야, 갯바위에서.
아, 짜증나네. 제가 이거를 다음 출조 때 더블로 가져갑니다. 네, 다음 출조 때.
케이씨엠씨는
아, 얘는 노예, 노예.
자, 다음 취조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경규 씨의 Follow Me로 완도에 갑니다.
완도!
오, 완도.
자, 이번에 좋았던 길을 조금 딱 넣으시리 붙이겠습니다.
독바리.
참돔?
독바리 참돔, 부시리 방어.
참돔 부시리 방어? 역시 여왕의 아들입니다. 화창한 날씨 보장합니다, 여러분. 누구 하나 뺏지 하나 뺏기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왕포 위에 격포에서 외쳐봅니다. Believe me!
언제든 꼭 돌아옵니다. 리턴.
아, 더 이상 이런 일은 없을 겁니다. 반등하겠습니다. 반등미.
아, 힘들지만 재밌네요. 낚시는 갯바위예요. 갯바위미.
어렵고 위험에 빠졌을 때 당신의 이름을 외치겠습니다. 경규, help me!
물고기 중에 최고의 물고기는 놀래미!
오랜만에 갯바위 낚시에서 감성돔으로 체면을 살렸습니다. 감성미.
Everybody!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